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. 오늘은 handstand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갈 거고요. 앞선 영상을 보셨으면 어떤 방식으로든 1초든 2초든 잠깐은 머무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혹시나 안 되신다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고 본인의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으면 확인을 해서 피드백을 제가 아는 선에서는 드려보도록 하고, 두 번째, 동작을 완성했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균형을 잡고 서 있을 수 있으셔야 하니까 넘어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넘어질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. 첫 번째, 물구나무를 서서 쉽게 말씀드리면 잘 넘어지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. 그래야 조금씩 조금씩 안 다치고 유지 시간을 길게 가져가실 수 있겠죠. 두 가지 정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구나무를 서서 그냥 쿵 떨어지시는 분들, 등을 바닥으로 해서, 혹은 물구나무를 섰는데 비틀어서 한쪽으로 계속 넘어지시는 분들, 두 가지. 첫 번째는 물구나무를 섰을 때 그대로 뒤로 넘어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앞으로 넘어지면 그냥 푹 떨어지면 되지만 제 바라보는 쪽으로 넘어지면 등을 바닥에 닿게 되겠죠. 유연하신 분들은 그냥 우르드바 다누라처럼 넘어가셔도 안 다칠 수 있겠지만, 저 같은 사람은 그렇게 넘어지면 아마 어깨가 많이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넘어질 때 등으로 쿵 떨어지시는 분들은 가능하다면 손바닥을 살짝 살짝씩 움직여 보세요. 서서 뛰었는데 넘어질 것 같다면 앞으로 짚는 요령이 있다면 넘어질 때 손으로 앞쪽을 짚어서 다시 뒤로 밀어낼 수 있겠죠. 그리고 실제로 해보시면 양쪽을 같게 가는 것보다 살짝 대각선으로 가는 게 중심 잡기도 살짝 편하긴 해요. 밀어낼 수 있으니까요. 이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밀어내는 것보다 살짝 비틀어서 앞뒤로 밀어내는 게 조금 더 쉽기도 쉽겠죠. 다시 한번 보통은 두 발을 붙이고 하시는 분들이 뒤로 넘어지시는 경우가 많아서 들었을 때 넘어질 것 같으면 손을 앞쪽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지, 있다면 아마 등으로 떨어지지는 않으실 거고요. 두 번째, 이거는 다리를 붙여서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경험하실 수 있는 방법일 테고, 다리를 스플릿해서 가시는 분들은 아마 한쪽으로 떨어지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.
다리를 들고 뛰었는데 한쪽으로 넘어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죠. 처음에는 들면 보통은 든 다리 쪽으로 떨어지게 되니까. 방금 했던 것처럼 들어서 한쪽으로 비틀어서 넘어지면 적어도 다치면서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이게 몸의 습관처럼 배어버리면 중심을 잡을 때 지속시간을 늘리기가 힘들어져요. 여기에 대한 건 본인이 다리를 들었을 때 골반에 대한 인지가 있으셔야 돼요. Down dog에서 한 발을 들게 되면 보통의 경우는 드는 다리에 집중을 하게 돼서 골반을 살짝 열고 다리를 더 들 수 있을 만큼 들려고 하겠죠. 가령 이 상태가 지금 물구나무 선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양손으로 바닥을 지탱하고 골반이 열려져 버리니까 물구나무 서기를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중심 잡기가 힘들어져 버리는 거죠. 손은 양손을 짚고 이 위에 골반이 그대로 있으면 좋겠지만 다리가 앞뒤로 스플릿이 되었으니까 앞쪽으로 골반이 열려지는 힘을 잡아주지 못하면 골반은 회전하게 되고 물구나무 서기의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 비틀어진 골반의 중심을 잡기가 힘들어지는 거죠. 다시 한번. 그래서 다리를 올려진 다리 쪽이 어떻게 골반이 비틀어지는지를 보시는 게 중심을 잡고 유지하는 시간을 늘리는 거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옆에서 한번 찍어보시고 다리를 들었을 때 들려진 다리가 골반이 열려버리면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가능한 한 손을 짚고 골반도 수평한 상태로 바닥과 유지할 수 있으셔야 버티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여기서 골반이 열려지게 되면 넘어가겠죠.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물구나무를 섰을 때 일단 섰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난 직후의 시점, 이제부터는 유지를 해야 하는데 1, 2초를 유지를 하지 못하고 바로 넘어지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.
두 다리를 붙이든 한 다리를 붙이든 등을 바닥 쪽으로 툭 떨어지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는 아마 미는 힘이 부족할 수 있겠지만, 두 번째, 조금 안전하게 떨어지시려면 바닥을 민 상태로 넘어가려는 시점에 손바닥을 조금 옮기실 수 있으셔야 안 다치게 넘어지실 수 있으실 거고, 두 번째, 스플릿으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옆이든 옆쪽으로 비틀어서 떨어지는 연습은 하셔야겠지만, 그게 내 의지대로, 내 의지를 가지고 옆쪽으로 떨어지는 건지 아니면 점프할 때마다 한쪽으로 계속 떨어지는 건지를 구분을 하셔서, 한쪽으로 떨어지고 있다면 아마 무게중심이 글로 향하고 있다는 뜻이니까, 대개의 제 생각은 아마 골반이 열리는 상태로 중심을 잡으려고 하니까 그쪽으로 쏠려지는 경우일 수 있고, 혹은 바닥을 밀어내는 좌우의 균형이 아예 안 맞아버리면 어깨에 측만증이 있다든지 손의 길이가 물리적으로 다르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, 바닥을 동시에 못 밀어낸다면 많이 밀어내는 쪽을 질리게 돼서 반대쪽이 상대적으로 무너지게 되겠죠. 그럼 그쪽으로 무너질 수 있을 거고요. 여튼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 하겠지만, 본인이 연습하는 과정 중에 내가 어떻게 넘어지는지, 한쪽으로만 넘어지는지 등으로 넘어지는지, 왜 넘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고민도 한 번쯤은 해보시면 적어도 좀 안 다치고 약간 효율적으로 본인의 수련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이고요. 그래서 물구나무를 선 시점부터는 연습을 하는 게 조금씩은 재미있어지니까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글로 할 수 있는 부분은 글로 설명을 드리고, 도저히 모르시겠다는 분들이 혹시나 계시다면 영상을 보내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피드백을 드릴 수 있으면 드리도록 하고요. 시국이 시국인 만큼 건강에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